그냥 순서대로 넣어볼까? 아, 그냥 상관없었나 보다. 상관없었나 봐요. 귀엽다. 아, 안 들어가? <laughs> 아니, 들어가네. 귀엽죠? 그리고 이 선물을 이 친구한테 주자. 보따리 안에 넣어야 되나봐. 이걸 어떻게 자를까? 아마 우리가 아직 못 푼 퀴즈랑 관련이 있지 않을까? 그죠? 우리가 아직 못 푼 게 얘랑 얘 밖에 없다. 그죠? <laughs> 걸어두고 왔어. 세모. 4개의 세모. 4개의 세모. 뭘까? 4개의 세모. 여기 동전 있죠? 게임하러 가자, 게임. 아까 못한 게임. Get me out. 쉬움. 선물과 산타를 스와이프하여 움직이자. 가로로 긴 것은 좌우로, 세로로 긴 것은 상하로 움직이자. 산타를 출구까지 데려다주자. 해볼까요? 러시아워 같은 게임인가 보네. 껌이죠? <laughs> 게임 클리어! 오! 뭐야, 칼 나왔어. 너무 무섭다, 그죠? 이제 보따리를 풀고, 선물 보따리를 풀고 선물을 집어넣자. 싹. 여기 이거 다 집어넣어. 아, 귀여워. 오, 이거 하나씩 지우는구나. 테디베어 지워지겠죠?
마지막 스포츠카. 후, 선물 다 챙겼다. 오, 산타 일어났죠? 일은 다 내가 했는데. <laughs> 오, 3424, 3424. 이거를 하면 열쇠가 나오겠죠? 3424. 여기가 아니었어. 여기도 아니고 여기였죠? 3, 4, 2, 4. 됐다. 문고리. <laughs> 지금까지 문고리가 없어서 못 나갔던 거였어. 갑시다. 탈출! 끝! 이렇게 이 게임도 엔딩을 봤네요. <laughs> 게다가 무대? 무슨 뜻이지 이게? 이게 무슨 뜻이지? 몰 스테이지? 맞나? 네, 재밌었어요. 트럭, plane, 몰 스테이지 맞나봐요. 게임을 다시 시작하면 보너스 스테이지에서 놀 수 있어. 방 안에 숨겨진 것을 전부 찾아보자. 미니게임도 파워업. <laughs> 일본 게임인 거 티나 말투에서. 과연 클리어할 수 있을까? <laughs> 당연하죠. 보너스 게임도 해볼까요? 그럼 보너스 스테이지 하러 갑시다. 다시 첫 화면으로 돌아갔죠? 오, 방금 산타가 썰매 타고 날아가는 거 봤어요? 내가 찾아야 할 게 뭐지? 이 친구 거를 봐볼까? 아니네? 내가 찾아야 하는 건 알려줘야지. 일단 하나하나 봅시다.
이거 지금 플레이 해볼까? 지금 합시다. 격하게 어려움. 얼마나 어려? 이렇게 어렵구나. <laughs> 아, 난 또 <laughs> 얼마나 어렵나 했네. 안 보여. 아, 정말 어렵네요. 아, 거짓말은 안 하네, 정말. 하나 먹었죠? 아, 드디어 하나 먹었죠? 어지러워. 안 보여. 이리저리 돌리다 보면 나오게 돼 있죠? 게임 특성상. 여기서 위로 가봤자 노쓸모 같은데. 하나 먹었죠? 왼쪽으로 가보자. 아래? 아래 별거 없네. 아, 하나 먹었죠? 아, 몇 개 남은 거야? 몇 개 남았는지도 모르겠어. 아, 됐다. 끝났죠? 끝났죠? <laughs> 게임 클리어. 클리어하면 뭐 주나? 뭐 안 주네요? 나중에 다 클리어 해볼까? 뭐지? 오, 건전지 하나 찾았죠? 빨초, 파노, 빨초, 파노, 빨초, 파노. 얘는 열쇠로 바뀌었다. 오, 해피를 거꾸로 쓴 거네요? 오, 대박. 아까 단추였죠? 빨초파노? 빨노, 파초, 빨노, 파초로 봅시다. 빨, 사, 이. 아니야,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. 어, 전체 위에만 대각선, 대각선. 전체 위에만 대각선, 대각선. 전체, 아이고. 전체 위에만 대각선, 대각선. 됐다. 열어보면 치즈. 아, <laughs> 치즈.